그러면 이제 또 문제가 뭐냐면 못 맞추면 따라온 방향이 보이니까 어?
음.
쟤가 여기서 쐈어 라고 알아채면 이제 그 다음부터 문제가 돼요.
저격의 노출이.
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미사일이 발사, 실내에서도 발사 가능하거든요. 날아간 이후에 알아서 맞추는 동안 미사일이 날아오니까 탱크들은 굉장히 정신이 없겠죠. 그 사이에 쏜 병사는 도망을 가는 거죠.
네.
저희가 이 방식을 발사 후 망각 방식이라고 정말로 쏘고 잊어먹는다는 방식으로 설명을 합니다.
어.
저희 현궁이 그런 부분을 지원할 수 있는 제삼 세대 대전차 유도 무기 중에 대전차 미사일 중에 현재 세계에서 가장 최신 제품이에요.
어. 아, 신제품 되게 좋아하거든요.
예, 신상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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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그래, 나오면 바로 가야지.
어, 가지고 싶다.
네.
<laughs> 발사 후 망각하게 하는.
형, 음,
어.
그렇죠.
현금 하나 사달라 그래.
형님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? 얼마예요?
어디다 쓰게?
어디다 쓸 수 있죠?
<laughs>
얼마예요? 아,
제가 임직원 할인으로 어떻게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아, 직원가로 살 수 있나요?
<laughs> 한번 사업부에 한번 문의를 한번 해주세요.
카드 돼요? <laughs>
카드 돼. 삼백육십 개월 할부.
아, 그래요?
평생 노예계약.
어우, 너무 심한데?
네가 연예인 직업을 그만둘 때까지 계속 그것만 갚아나가는 거지.
저 지금 하루살이에요.